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제목의 내용으로 도움되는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정부에서는 예비창업패키지, 초기창업패키지, 그리고 창업도약패키지 등 다양한 창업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돈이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창업 지원 사업의 경우 그 사업 약정 기간이 있죠. 대략 한 7개월 또는 8개월 정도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그 사업 약정 기간 안에 기본적으로 사업계획서에 우리는 시제품을 만든다는 계획과 그리고 마케팅 등을 통해서 매출에 대한 얘기까지 같이 녹여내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창업사업화 지원 사업은 시제품 개발 지원 사업이죠. 자, 그런데 자금 계획 수립 시 양산에 대한 자금도 우리는 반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자금 계획이 없는 경우가 태반이고요. 저는 경영지도사로서 다양한 창업지원 사업에 강의, 멘토링 또는 심사위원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매출 계획은 어떻죠? 매출 계획은 아주 어마무시합니다. 계획 자체만 봤을 때 거의 나라를 구할 기세인데요. 자, 그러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매출을 하려면 매입 원가 및 자금 계획에 대해서 검토가 필요합니다. 즉, 그 돈은 어떻게 조달할지에 대한 그 현실적인 계획이 접목이 되어야 되는데요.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매출 100만 원 하려면 자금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매출 1000만 원 하려면 또 얼마나 필요할까요? 그러면 매출 1억 하려면 자금은 얼마나 필요한가요? 알고 계시냐라는 거죠. 결국 매출을 하기 위해서는 양산 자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내 돈을 쓰실지, 엄마 돈을 쓰실지, 아빠 돈을 쓰실지, 신용담보로 마이너스 통장을 쓰실지, 아파트 담보대출을 쓰실지, 신용보증재단, 신용보증기금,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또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등 정책자금을 쓰실지에 대한 검토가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들의 주장은 수치화가 되어야 되고 근거를 제시를 해야 되며 심사위원들로부터 그 의심을 제거하셔야만 되는데, 그래야지 여러분들은 사업계획서를 통과를 해서 발표 통과도 하시고 최종 선정이 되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역지사지 관점에서 주관기관이 받는 평가는 무엇인지, 그리고 주관기관이 뽑고 싶어하는 창업팀은 어떤 팀인지, 그래서 주관기관의 이 상황은 어떠한지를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부분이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보시는 바와 같이 창업화 지원사업 합격을 원한다면 주관기관을 이해해야 한다라는 부분에서 1탄, 2탄, 3탄에 대한 영상을 남긴 이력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위에 보시는 이 상단의 링크와 같습니다. 꼭 같이 보시면 더욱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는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리는 힘이 되고요. 앞으로도 돈을 버는데 도움되는 내용을 꾸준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